자, 이어서 측지삼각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측지삼각형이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 형태인데 이제 평면 같으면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삼각형이 바로 측지삼각형이에요. 왜냐면은 그 삼각형의 세 변이 모두 측지선이잖아요. 직선으로서 측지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E2나 뭐 2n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던 삼각형이 측지삼각형이고요. 이제 구 같은 경우에는 측지선이 달라지죠. 그래서 구에서 뭐 세 점이 PQR 이렇게 있다고 그러면은 이 세 점을 측지선을 이용해서 이었을 때 측지선은 임의의 두 점은 이을 수 있는 측지선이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이런 약간 볼록한 삼각형이 나오게 되는데 이게 이제 구면상에서의 측지삼각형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건 직선은 아닌데 이 삼각형의 변을 이루는 이 곡선이 직선은 아니고 곡선인데 이제 가장 두 점을 잇는 가장 짧은 곡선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의 그럼 각이란 얘기를 하고 싶은데 각은 어떻게 할 거냐? 각은 결국 이제 곡선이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C1, C2 두 개의 곡선이 있으면 이 두 개 사이의 각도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은 결국 이제 접선을 이용해서 정의를 하게 되죠. 이 교점 P에서 각각의 곡선에 대한 이제 접선을 그려가지고요. C2에 대한 접선을 그리고 그다음에 C1에 대한 접선을, 엉망이지만 C1에 대한 접선을 그려가지고 그 접선 두 개 사이의 각도를 재서 그것이 이제 그 C1과 C2가 이러한 각도에서 만난다라고 우리가 이제 정의를 한단 말이죠. 자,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측지삼각형이 있을 때 내각의 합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클리드 공간에서는 내각의 합이 180도죠. 유클리드 기하에서 매우 중요한 정리, 처음에 배우는 중요한 정리인데요. 자, 구면기하에서는 어떨까요? 구면기하에서는 180도보다 더 커집니다. 일반적으로. 자, 예를 들어서 조금 특수한 측지삼각형이긴 하지만 북극점에 한 점을 놓고요. 북극점에 한 점을 놓고 그 다음에 뭐 적도에 한 점을 놓고 그러면은 적도하고 북극점에서부터 경도를 따라서 내려오게 되는 경도, 그렇죠. 경도 같은 경도를 따라서 경도선을 따라 내려오게 되면은 그러면 이 두 개의 말하자면 측지선들은 직교한단 말이죠. 직각으로 만나요.
그 다음에 또 경도선을 하나 더 그려봐요. 그러면은 여전히 또 직교하겠죠. 그러면은 이미 그 삼각형의 내각 두 개가 이미 직각이에요. 두 개 다 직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극점 쪽에서 또 어떤 각도가 있을 거니까 더하게 되면 180도를 넘어가게 되죠. 실제로 뭐 270도도 가능하고요. 360도 가깝게 실제로 내각의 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면의 경우에는 몇 가지 여러분들이 그려보시면 요 위에 얘도 아무튼 구면에서는 삼각형들이 이렇게 약간 볼록하게 그려져 가지고 실제로 180도보다 항상 크게 됩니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그 여러분들이 3학년 가면 배우게 될 미분기하에서 집중적으로 다루게 될 내용인데요. 미분기하 이제 앞에서 곡선을 배운 다음에 곡면을 배우게 되면 미분기하의 곡면에서 배우게 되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가우스 곡률이라고 하는 것을 정의를 할 것이고요. 이제 곡면의 어떤 그 성격을 담고 있는 가장 중요한 그 정보예요. 가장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는 게 가우스 곡률이에요. 마치 뭐에 비견될 만하냐면 행렬이 주어져 있으면 행렬의 가장 중요한 정보는 행렬식에 담겨 있는 것처럼 곡면이 주어져 있으면 곡면이 휘어져 있는 정도에 대한 가장 중요한 정보가 가우스 곡률에 담겨 있는데요. 이제 우리 평면은 이제 가우스 곡률이 0인 곡면이고요. 구면은 가우스 곡률이 이제 뭐 양수, 반지름이 1인 구면이라고 그러면 가우스 곡률이 1이 되는데요. 가우스 곡률이 양수인 곡면이 되고, 그 다음에 이 프링글스 같은, 실제 정확하게 프링글스는 아니지만 제가 수업 시간에 보여드렸죠. 프링글스 비슷하게 생긴 건 우리가 종이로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이제 말안장점이 있는 이런 곡면 같은 경우에는 가우스 곡률이 음수가 됩니다. 이런 걸 이제 hyperbolic geometry, 쌍곡기하학이라고 하는 기하학에서 성립하던 얘기인데요. 그래서 예를 들면 식으로 얘기하자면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여러분들 저기 calculus 시간에 배운 대로는 뭐 이렇게 생긴 이런 형태의 그 곡면을 생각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식이 이렇게 되죠. 이 경우에 이제 가우스 곡률이 음수가 되고요. 이 가우스 곡률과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관련성이 있는데 가우스 곡률이 0일 때는 180도 정확하게 되고 구면 같은 경우에는 180도보다 커지고 가우스 곡률이 0보다 작아지면은 180도보다 작아집니다. 이런 내용들은 그냥 일단 그 한번 사실로서 알고 계시고 자세한 내용은 미분기하 시간에 들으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이제 실제로 내각을 직접 계산해 볼 수 있는 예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게 이제 종이를 말아서 만들 수 있는 곡면의 경우에는 계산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우리 뭐 Euclidean 공간은 당연히 180도, 유클리드 공간에서는 이 안에 들어있는 삼각형이 있으면 당연히 내각의 합이 180도겠죠? 그런데 이제 이 종이를 가지고 말아가지고 이런 원통을 만들 수 있겠죠? 이런 원통을 만들 수 있는데 이 원통상에 또 이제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겠죠. 이 원통상에 이제 삼각형 그리는데 그거는 어떻게 그리냐면은 이게 원래 종이로부터 이제 지금 제가 색깔을 반대로 반전을 시켜야 되는데, 예, 이 종이를 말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그러면은 원래 그 평면상에 삼각형이 있었으면은 그 삼각형이 이 원통상에 그대로 가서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 종이를 만다고 하는 거는 전혀 이게 일종의 등장사상이죠. 적어도 이 평면에 관한 한 등장사상이에요. 종이의 어떤 부분을 늘리지도 않았고 찢지도 않았고 뭐 이렇게 우그러뜨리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원래 길이가 그대로 다 가요. 여기 삼각형의 세 변, 요 변은 그대로 이 변으로 가고, 뭐 이 변은 이 변으로 가고, 이 변은 이 변으로 가고, 길이가 그대로 보존이 된단 말이죠. 각도도 변함이 없어요. 길이와 각도가 이렇게 왜곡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론 이제 우리가 공간상에서 봤을 때는 이 삼각형은 약간 휘어져 보이긴 할 거예요. 말아져 있으니까. 하지만 그 각 변의 길이라든지 각도는 전혀 변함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당연히 이 경우에도 내각의 합이 180도예요. 똑같은 이유로 이런 원통 외에도 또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게 이런 원뿔 같은 게 있죠. 원뿔 위에도 그대로 삼각형을 갖다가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데 약간 휘어지겠지만은, 휘어져 보이겠지만 이것도 뭐 전혀 길이나 각도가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180도란 말이죠. 혹시 미심쩍으시면 직접 한번 말아가지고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이게 변함이 있나 없나 관찰을 해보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사실은 가우스 곡률이 다 여전히 0인 거예요. 이것도 0이고 이것도 0이고 이것도 0입니다. 그래서 가우스 곡률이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그냥 정말 평평하기만 한 게 가우스 곡률이 0인 게 아니라 약간 휘어져 보이더라도 이제 그 내재적인 기하를 잘 들여다봤을 때 어떤 본질적으로 곡률이 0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뭐냐 이런 얘기를 담고 있어서 그래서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예들은 이제 180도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런데 지금 사실 이 사진의 옆에 사진에 있는 삼각형을 보세요. 이게 예, 옆에 있는 사진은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이렇게 생긴 부채꼴 하나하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생긴 부채꼴 하나를 잘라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붙인 거죠. 이렇게 가면서 얘를 여기랑 붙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서 요거를 요거랑 붙이는 거죠. 그렇게 그냥 스무스하게 잘 붙지는 않습니다. 어거지로 붙여야 되는데요. 어거지로 붙이면은 이게 약간 이제 뒤틀리면서 붙어야 되죠. 그래서 뒤틀리면서 붙을 뿐만 아니라 여전히 그 가운데 이 점, 이 중심에 해당되는 점이 뾰족하게 남아요. 예. 중심에 해당되는 이 점이 뾰족하게 남아있는, 그래서 부드럽게는 안 돼요. 지금도 사진에서 약간 보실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부드럽게는 안 되고 뾰족한 점은 남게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 그 중심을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을 그리게 되면, 그 뾰족한 점을 포함하는 삼각형을 그리게 되면 180도보다 작아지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눈으로 보기에도, 그러니까 이 그림상에 지금 약간 곡선처럼 보이는 게 사실은 이 전개도상에서는 다 직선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geodesic triangle이란 말이죠. 측지 삼각형인데도 불구하고 그 뾰족한 점을 내부에 포함하고 있으면 그러면 내각의 합이 180도보다 작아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제 시각적인 예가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과제 활동을 해서 과제를 제출을 해야 출석 인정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할 일은 이거보다 조금 더 단순한 거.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나짜리 부채꼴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하나짜리 부채꼴을 이제 잘라가지고 여기서 이 사실 뭐 아주 깔끔하게 원으로 할 필요도 없어요. 중요한 거는 여기가 이제, 아, 여기를, 네, 그렇죠. 원으로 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무튼 적당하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붙이는 거죠. 여기랑 이제 여기랑 붙여야 되는데요. 물론 잘 붙이려면 서로 길이가 같아야 되겠지만 여기랑 여기랑 이제 붙여가지고 그럼 이제 이런 원뿔 같은 게 나오겠죠. 자, 원뿔이 나오는데 아까 우리가 앞에서 말했듯이 원뿔에서도 그냥 평범한 삼각형들은 내각의 합이 180도예요. 달라질 이유가 없죠. 그런데 달라질 수 있는 유일한 가능성은 뭐냐면 그 삼각형의 내부에 이 원뿔의 이 뭐라고 해야 되나요? 뾰족한 점, 뾰족점을 포함하고 있으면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을 어떻게 그려보냐면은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삼각형이 된단 말이죠. 전개도상에 그린 건데 이거를 붙이게 되면 삼각형이 돼요. 여기 각도가 뭐 A, B가 각 그 꼭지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할 점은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도록 해야 돼요. 같도록 해야 서로 딱 붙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개도상에서 C라고 표시된 두 점이 나중에 달라붙게 되면서 그 세 번째 꼭지점을 형성하게 되죠.
그래서 그 삼각형은 이제 중심에 내부에 뾰족한 점을 하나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geodesic triangle이 되는데요. 이 geodesic triangle에 대해서 각도를 이제 계산을 해보는 거죠. A, B, 그다음에 C라는 각도는 뭐가 되냐면 두 개가 붙을 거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각도를 합친 것이 이제 각 C가 되겠어요. 각 C는 두 개의 지금 보시는 각도 두 개를 더한 값이 각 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세타가 요 중심각이라고 했을 때, 세타를 중심각으로 했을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하게 되면 540 마이너스 세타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중학교 또는 초등학교 산수죠. 자, 이 산수를 한번 해서 적어서 올려주시고요. 네, 과제는 사실 여러분들이 올려야 되는 거는 이걸 올리면 되고요. 혹시 조금 더 과제를 충실하게 하고 싶은 사람은 이걸 실제로 만들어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같이 올리시면 좋죠. 그 뭐 더 좋은 거는 실제로 각도기가 있으면은 각도를 재가지고 실제로 이 공식이 잘 맞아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 과제를 업로드하는 목적은 여러분들이 수업을 잘 들었다는 것을 인증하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떤 형태로든 인증만 하시면 출석은 인정이 되겠고요. 이 과제는 별도의 과제 점수는 없습니다. 네, 아무튼 재밌는 과제 활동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뭐 혹시 시간이 되는 학생들은 요 위에 있는 프링글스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예, 이렇게 좀 시도를 해보신 다음에 다음 주 수업에서 만나서 더 자세한 얘기들을 나눠보도록 하자. 예, 마치겠습니다. 나머지 연휴 기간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수업 시간에 보죠.